충남의 미래 먹거리 바로 서해에서 찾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회를 맡은 박종혁 기자입니다. 어, 두 번째 영상으로 오늘의 주제는 훨씬 더 어려운 질문입니다. 충남의 바다는 개발과 보존에 공존할 수 있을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팔 일 동안 서해안 벨트를 따라 현장을 지켜본 홍시아 기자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어, 사부작 기획 취재 내용을 토대로 지난 영상에서는 어, 서해안권 발전의 지난 십 년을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봤는데요. 오늘은 아까 전에 어, 사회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현장 취재에서 갯벌 감소, 그리고 환경 영향 평가 논란, 해양 보호구역의 관리 허점까지 해결해야 할 과제가 너무 많았습니다.
취재 중 가장 충격적이었던 장면이 갯벌 감소였죠?
네, 전문적인 자료에 의하면 보령의 갯벌 감소율은 삼십팔 점 칠, 충남 평균보다 훨씬 높습니다. 불과 십 년 사이에 갯벌의 절반이 사라진 겁니다.
네, 그 원인은 뭘까요?
어, 세 가지 이유가 가장 컸습니다. 취재를 해보니까 해양치유센터 등 해양관광 인프라 확장이 문제였고요. 그러니까 오천항, 대천항, 항만 사업, 그다음에 그 사업에 따른 주변의 도로, 관광도로 건설. 또 문제는 갯벌이 단순한 진흙덩어리가 아니라 생태계의 허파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갯벌의 기능은 수질도 정화하고 탄소도 저장하고 그다음에 산란장의 역할을 하는데 이것이 감소됐다는 것이죠.
반대로 보령시는 개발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어, 그렇죠.
음.
보령은 산업 전환이 필요합니다. 해양치유 바이오 레저가 하나의 생태계를 만들면 사실 보령시에서는 십만 개의 일자리의 창출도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문제는 절차가 허술하다는 지적이죠.
네, 무창포의 해양치유센터는 생태보존구역과는 거리 기준이 일 점 이 킬로미터였는데 확장 계획 때문에 실제로는 팔백 미터까지 좁아져 있었습니다. 즉, 법은 지켰지만 지속 가능성 기준은 미달이었습니다.
네. 보령에는 해양보호구역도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무창포는, 어, 연안습지 보호 지역으로는 일 점 오 제곱킬로미터였고요. 어, 보령 연안 생태보호지구로는 이 점 삼 제곱킬로미터였습니다. 하지만 부분 개발 가능 구역이라 실질적으로 보존 효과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면 어떤 방식이 현실적인가요?
어, 보령 시민들 의견을 정리하면 보통 이렇습니다. 갯벌의 생태학교라든지 해양의 모니터링단을 구성을 해서 그 갯벌의 보존을 기반으로 어, 산업을 만들어야 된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거는 곧 일자리로 이렇게 창출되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리고 또한 전남 신안이나 제주 서귀포처럼 어, 매립 대신에 해상의 산책로, 전기선박, 에너지 자립형 시설을 구축해서 친환경 개발 방식을 도입해야 된다. 그런 의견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주민이 관광, 바이오, 탄소 절감의 활동에 운영 주체가 되는 방식으로 해서 도민 주체의 참여형 산업 구조로 변화돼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총 크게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네, 충남도는 이미 이천삼십오 년 중장기 계획을 세웠죠.
네, 중장기 계획의 핵심은 블루벨트 이 점 영이라고 해서 기존 관광 중심에서 벗어나 해양 바이오, 스마트 양식, 해상 풍력, 해양 에너지, 어, 블루카본이라고 우리가 불리는 해양 탄소 중립 이 네 가지 축으로 합니다.
결국 어떤 모델이든 주민이 빠지면은 실패한다는 결론이군요.
그렇습니다. 충남연구원, 그 다음에 보령시청, 그 다음에 전문가 모두 공통적으로 말합니다. 해양 정책의 성공은 주민 참여 비율이 결정된다고 합니다. 어, 보령의 미래가 개발이든 보존이든, 어, 주민의 주체가 참여하는 구조가 아니면 지속되지 않습니다.
네, 오늘은 충남의 바다가 이천삼십오 년 어떤 모습으로 변화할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짚어봤습니다.
네, 보령의 갯벌, 서해의 바다, 그리고 그 바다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미래를 만드는 건 결국 속도보다 방향이라는 사실을 현장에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충남의 바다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네, 저희 요번에 기획 취재했는데요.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